제목, 분노의 주부. 주부는 나무 위키에 따르면 크게 전업주부와 맞벌이 주부로 나뉜다고 한다. 그냥 부부 둘이 살면서 하는 집안일까지는 별 문제가 없어도 육아가 시작되면 아무래도 맞벌이 주부의 부담이 심해진다. 직업은 아니지만 특정 신분을 지칭한다. 특히 배우자가 집안일을 분담을 안 하거나 도와주지도 않는 데다가 육아까지 담당해야 하는 맞벌이 주부의 케이스는 거의 절대적으로 죽어난다고 보면 된다. 물론 그런 경우 곧 전업주부로 전직할 확률이 높지만 남자가 가사와 육아를 전담하는 남자 전업주부 또한 존재한다. 예를 들어 정치인 심상정의 남편 이승배는 전업주부로서 살림을 도맡아 하며 아내를 외조하고 있다. 남자의 경우 대개 아내와 사별하거나 실업 등의 사유로 가사일을 담당하는 경우가 많으며 극소수지만 아내를 대신하여 주부로 사는 경우도 있다. 취집이라고 부르기도. 물론 회사 다니면서 주부일도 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나는 그 어디에도 없었다. 아내와 사별하지도 않았고 실업도 아니며 아내를 대신하여 주부의 역할을 하지만 풀타임으로 주부 역할을 하지는 않는다. 회사 다니면서 주부 일을 하긴 하는데 일반적인 직장과 조금 달라서 백 퍼센트 이것도 아니다. 나의 상황을 정의하기에는 아직 사회는 다양한 케이스를 많이 배출해내지 못했거나 조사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한 인력도 없을 것이고 그럴 필요도 못 느끼는 게 현재의 사회 분위기이긴 하다. 남자가 주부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것도 평범한 남자가 아닌 경상도 출신으로 아버지가 요리를 한 것을 거의 본 적이 없고 집안에 아들만 있던 출신이라면. 그래, 내가 그 출신이다. 나는 경상도 출신의 남자로 집안에서 남자들이 집안일을 한 것을 거의 본 적이 없다. 그래도 나의 아버지는 다른 경상도 남자에 비하여 자상한 편이어서 설거지와 청소기는 돌리신다. 그리고 최근에는 혼자도 요리를 잘 해 드시는데 어릴 적에 그러한 모습을 본 기억은 없다. 집안일과 아이들을 돌보는 것은 오로지 엄마의 역할이었다. 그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사회였고 분위기이기도 했다. 그렇다. 난 그 누구에게도 집안일과 요리, 육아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다. 그리고 내 주변에 그걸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이렇게 해야 한다고 알려주지도 않았다. 그런데 지금 나의 상황은 그것을 다 해내야 하는 상황이고 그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다. 심지어 아내조차도 나의 이 상황을 전적으로 도와주지는 못한다. 그녀는 밖에서 일하고 나는 안에서 일한다.
아이들의 픽업, 씻기는 일, 저녁을 먹이는 일, 청소하는 일, 빨래하는 일, 빨래 개는 일, 아이들 병원에 데려가는 일, 학교 숙제 챙기는 일, 필요한 물건 쇼핑하는 일. 아, 일이 끝이 없다. 그리고 이 일은 매일 반복된다. 거기다가 아이들이 셋이나 되는데 이 세 아이들은 언제 어디로 튈지 알 수가 없다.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는다. 물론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도 엄청 많다. 라고 스스로에게 최면을 건다. 아니, 실제로 많기는 하다. 나는 아이들을 보는 것이 즐겁고 자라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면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집안일도 잘 못하지만 하루가 끝나는 시점에서 돌아보면 뿌듯함이 밀려온다. 내가 이것을 해낼 수 있다는 스스로의 자부심도 있다. 그리고 다른 남자들보다 내가 조금 더 잘한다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자신감도 넘친다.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고 사회에서 전혀 쓸모없는 것처럼 평가되긴 하지만 말이다. 분노의 주부. 이 글의 제목은 분노의 주부다. 주부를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할까 고민하다가 아내가 소스를 줬다. 분노의 주부. 지금 딱 나의 상황이다. 도대체 일하러 나간 아내는 집에 들어올 생각을 안 한다. 오늘도 야근이라고 통보했다. 정말이다. 그리고 그녀의 일은 잘 되고 있다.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인기도 자꾸만 늘어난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자꾸 반복되어 일이 더 많아진다. 집안에서 일하고 있는 나는 발전이 아니고 점점 퇴보됨을 느낀다. 아이들은 자라서 나에게 기쁨을 주다가도 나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데 계속 뭔가 달라고 요구한다. 그리고 밥 먹다가 싸우기도 하고 어지럽히고 뒤처리는 온전히 나의 몫이다. 아이들 재우고 나서 한숨 쉬고 싶지만 쌓여있는 빨래와 남아있는 집안일이 산더미다. 그렇게 집안일까지 다 하고 나서야 나의 일을 시작한다. 그런데 이미 힘은 다 빠졌다. 내 일을 열정적으로 하고 싶은데 할 힘도 없고 의욕도 완전히 다 사라졌다. 결국 유튜브나 보다가 하루를 마감한다. 이렇게 마감하는 하루는 정말 고단하고 괴롭다. 내 주변에 비슷한 또래의 남자들은 다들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대화가 잘 안 되는 아이들만 상대하고 있다. 우울증이 마구 밀려온다. 겨우 나를 챙기려고 하지만 내일은 또 다른 두려움으로 다가온다. 과연 내가 이것을 지속적으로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삶이 반복되다 보면 점점 분노가 쌓인다. 그래서 아내가 잘못한 것이 없어도 화살은 그녀에게 돌아간다. 그냥 밉다. 나만 죽으라고 고생하는 것 같고 그녀는 행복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 같다. 집에 돌아와서 자기도 힘들다고 하지만 내가 힘든 것에 비하면 새 발의 피다. 할 수만 있다면 역할을 바꾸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현실을 보니 더욱더 괴로워진다. 그래서 쌓인 분노는 결국 그녀에게 막 쏟아진다. 그래도 그녀에게 쏟아내는 건 다행이다. 아이들에게도 분노가 종종 표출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다. 이렇게 쌓인 분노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부들끼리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 그런데 나는 같이 이야기할 그 어떤 주부 친구가 없다. 여자들도 차별을 당하지만 남자여서 차별을 당하는 건 더 크다. 누가 나를 이 괴로운 현실에서 구원해 줄 수 있을까? 독박 육아를 구원해 줄 이는 그 어디에도 없다. 아무도 구원해 줄 수 없다면 빨리 포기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 누구도 이 육아와 가정일을 대신해 주지 못한다. 잠깐 만나서 떠들 때는 좋지만 그 좋은 상황을 지나고 나면 꽤 무거운 현실이 내 앞에 떡하니 나타나 있다. 결국 해야 할 일은 해야 하고 하기 싫은 일도 해내야 한다. 분노를 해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다. 앞에 닥친 일들을 빠르게 하나씩 미루지 말고 해야 한다. 글 쓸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설거지나 하자. 글 쓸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청소나 하자. 글 쓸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아이들 준비물을 챙기자. 글 쓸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에 밥이나 하자. 이것이 바로 분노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다. 김씨네 가족 작가님께서는 오늘 소개해드린 글을 통해 분노를 잠재우는 방법으로 눈앞에 닥친 일들을 미루지 않고 바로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외에도 혹시 주부로 생활하며 받은 스트레스와 분노를 잠재우시는 작가님만의 비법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봤습니다. 작가님은 이렇게 답변해 주셨어요. 너무 화가 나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 베란다로 나가서 잠깐 한숨을 돌립니다. 아니면 집 밖을 잠깐 나갔다 오기도 하고요. 그냥 나가기는 뭐해서 분리수거 쌓인 것들을 들고 나가 분리수거를 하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잠깐이라도 그렇게 밖으로 나갔다 오면 분노가 많이 사그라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도저도 안 되면 그냥 침대에 들어 누워요. 이게 아이들에게 소리 지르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때로는 침대에 있는 베개를 상대로 주먹질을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김씨네 가족 작가님께서는 예전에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고 하는 키르키즈스탄에서 약 삼 년간 선교사로도 활동하셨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일은 자신의 일이 아님을 깨닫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곳에서의 시간은 무척 느리게 흘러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의 경험들을 천천히 사는 법을 배우다라는 브런치북을 통해서 전달해 주셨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해당 작품도 무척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김씨네 가족 작가님의 브런치북 천천히 사는 법을 배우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 읽는 밤, 그 스물네 번째 밤은 독박 육아와 집안일을 하며 쌓인 분노에도 불구하고 김씨네 가족 작가님께서 주부로 살아보며 느낀 좋았던 순간들에 대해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제일 좋은 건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오랜 시간 아이들과 함께 보내다 보니 그동안 몰랐던 아이들의 특성을 조금 더 파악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더 친밀해진다고 해야 할까요? 뭔가 양파 껍질을 하나씩 벗기듯이 아이들의 보이지 않던 부분을 하나씩 벗겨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이들과 보내는 양적인 시간보다 질적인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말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양적인 시간의 중요함도 간과할 순 없는 것 같아요. 뭐든지 투자한 만큼 얻게 되는 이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안일은 의외로 재밌고 정복해야 할 영역이 무한대인 것 같아요. 요리도 잘 못했는데 하면 할수록 더 재밌고 자꾸만 새로운 걸 도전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전엔 몰랐던 저를 주부로 생활하는 동안 발견하게 됐어요. 평범한 일상이지만 의외로 발견의 기쁨을 매일매일 느끼게 되는 것이 주부 생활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코벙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